네, 지역의 이슈를 속 시원히 풀어보는 헬로 이슈 토크입니다. 인천이 최근 서울과의 홈경기에서 0-2로 패하면서 최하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강등에 대한 우려가 커지는 가운데 선수들의 잇따른 부상으로 전력에도 빨간불이 켜진 상황입니다. 하지만 유상철 감독은 강등당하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약속한다라고 밝혔지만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사면초가에 몰린 인천 유나이티드, 과연 강등권을 피할 수 있을지 오늘 두 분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손철민 축구 해설가와 김현회 니어스 스포츠 전문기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손철민 해설가 참 오래간만이에요.
네, 오래간만에 뵙습니다.
<laughs> 네, 그동안 뭐 여러 가지 이슈 때문에 저희가 축구 얘기를 하지 못했는데, 그동안 인천이 너무 성적이 안 좋았죠. 최근 7경기 무승, 뭐 승점은 3점밖에 하지 못했는데, 자, 그동안 6월 이후에 휴식기를 갖고 나서 뭐 여러 가지 전술 변화를 가졌는데 어떻게 평가하세요?
일단 뭐 좀 마음이 좀 무거운데 제가 좋아하는 징크스로 얘기하겠습니다.
네.
잘 나가던 인천 유나이티드가 휴식기만 거치면 나빠지는 징크스가 여지없이 드러나고 있어요. 이게 그냥 가볍게 얘기하기에는 너무 지금 성적이 안 좋기 때문에 아마 오늘 말하는 와중에도 대동소이하게 인천의 안 좋은 점, 인천의 나빴던 부분, 선수들의 구단의 이런 얘기를 계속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서두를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네, 7경기 동안 정말 승이 없습니다.
네.
패배의 원인 어디 있다고 보세요?
일단 이런 방송에 나오면 좀 이렇게 희망적인 이야기를 많이 해야 되는데 오늘은 좀 이렇게 쓴소리, 좀 아픈 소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예. 최근 들어서 뭐 인천 유나이티드가 경기력은 뭐 4월에 비해서는 좀 나아지긴 했어요. 뭐 4월 달에는 뭐 두 골차, 세 골차로 지는 경기들이 많았는데 최근 들어서는 그 모습보다는 조금 확실히 좀 수비가 좀 더 안정적인 모습은 보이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그래도 갈 길이 먼, 그런 상황입니다.
네.
뭐 부상자도 너무 많아졌고, 그리고 뭐 올 시즌을 앞두고 영입된 선수들 중에서 활용하지 못하는 선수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런 면을 봤을 때 획기적인 좀 반전을 이뤄내야만 앞으로 좀 이 생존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런 패배의 이유 때문에 최근 그 유상철 감독이 스쿼드를 좀 바꿨습니다. 선수의 변화를 가졌는데, 김호남 선수 제주, 그 다음에 명준재 선수를 이제 전북에서 영입을 했고요.
네.
조금 충격적인 것은 이제 남준재 선수나 그다음에 허용준, 이정빈 같은 스타 플레이어 선수들을 내보냈어요. 자, 득실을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좀 인천이 유리한가요? 어떻습니까?
그래서 일단 김호남, 명준재가 일단 지난 경기에서 가능성은 좀 보여줬어요.
네.
그래서 팬들이 또 기대하는 부분이 생길 수 있는 역할을 많이 해줬는데, 기자님께서 앞서 말씀해 주셨다시피 지금 인천이 위기인 이유가 여러 가지 요인이 있지만 이런 위기일 때 감독이 전술 변화, 야 얘들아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보다 그 필드 안에서 풀어나가는 게 좀 많이 필요하거든요.
네.
특히 인천같이 선수들이 연령층이 낮은 팀에서는 이 구심점 역할을 해주는 선수가 필요한데 그 부분에 대해서 남준재의 제주 이적은 글쎄요, 이게 어떤 이빨과 발톱을 좀 많이 좀 깎고 자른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요.
네.
왜냐하면 남준재만큼 선수들에게 끈기 있게 좀 뛸 수 있고 선수들에게 좀 끈적끈적한 인천을 부여해주는 선수가 좀 없었는데 그 부분에서는 뭐 이렇게 김준재와 남준재와 김호남을 비교했을 때 뭐 누가 플러스다 마이너스다 득실을 따지기보다는 지금 인천의 이 winning mentalism이 나간 상태에서 남준재가 좀 끈기 있게 막 이렇게 활력을 좀 불어주는 그런 부분에서는 김호남은 아직 인천의 어떤 이런 상황 대처 혹은 인천의 이런 강등 DNA를 좀 살릴 만한 이런 부분에서 좀 부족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좀 정신적 지주 역할을 좀 했었죠, 남준 선수가.
네, 그러니까 물론 이 떠난 선수를 또 자꾸 뭐 얘기해봐야 뭐 떠난 버스죠.
네. 그 얘기는 잠시 후에 다시 하고요. 남준 선수 얘기는.
알겠습니다.
예.
<laughs>
전력상화가 플러스 됐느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어떻게 좀 이게 좀 보강이 됐다고 보시나 어떻습니까?
네. 일단 남준재 선수를 떠나보낸 거는 인천 팬들의 입장으로서는 굉장히 좀 가슴 아픈 일이고 워낙 또 상징적인 선수이기 때문에 반발심도 이해를 합니다.
네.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전력상으로 놓고 봤을 때는 김호남 선수도 남준재 선수 이상의 능력을 가진 선수다라고 저는 평가를 해요.
올해 골을 하나도 못 넣었잖아요.
네, 근데 이 전까지 계속 이제 꾸준히 경기에 나오고 있었고 워낙 이 선수가 뭐 득점력보다는 이렇게 휘저어주는 스타일의 선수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놓고 봤을 때는 분명히 남준재 선수 이상의 활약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좀 평가를 하고 싶고, 제가 이제 김호남 선수하고 좀 대화를 해봤는데 이 선수가 정말 독이 바짝 올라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왜냐면은 지금 제주에서 좀 원치 않는 트레이드를 당했기 때문에 또 그리고 왜냐면 제주와 지금 이 생존 경쟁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꼭 하나 뭐 보여주겠다. 그리고 남준재 선수에 대한 그리움을 정말 잘 안다. 인천 팬들이 정말 그리워하는 걸 잘 안다. 내가 이거를 극복할 수 있는 거는 내가 실력으로 보여주는 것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 선수가 제주에서 꾸준히 경기를 뛰었던 선수이기 때문에 이번 서울전에서도 활약이 나쁘지 않았었거든요. 그런 모습을 봤을 때는 저는 김호남 선수가 분명히 해줄 수 있는 것들이 많다. 인천으로서는 손해를 본 영입은 아니다라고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요. 손해가 아니다 이렇게 평가를 하셨어요. 남준재 선수 얘기를 좀 다시, 팬들로서는 굉장히 큰 충격이었고, 남준재 선수를 보내면서 명준재 선수를 또 데려왔어요.
네.
준재를 보내고 준재를 데려왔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남준재 선수가 또 인터뷰를 통해서 자기 의사와는 상관없이 나를 보냈다, 약간 서운함을 보냈습니다.
네. <laughs> 네.
팬들의 지금 입장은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말씀드린 대로예요. 남준재가 굉장히 의미가 있는 선수예요. 그러니까 지금 인천에서 콜송이 있는 선수가 이제 몇 없어요. 근데 그 콜송이 남준재가 이제 보유하고 있던 그 경기장에서 가장 많이 울렸던 선수고 여러 번의 이적과 왔다 갔다 하면서 인천에 있어서는 남준재 또한 추억이 많고 팬들도 추억이 많은 그런 선수인데 제주로 가면서 특히 말씀해 주신 대로 지금 생존 경쟁을 하는 팀에 가면서 이 애증의 관계는 또 어떻게 뒤집을 것인지, 이걸 어떻게 이해를 할 것인지, 이게 팬들로서 너무 복잡해요.
네.
특히 남준재가 또 혼란을 주는 인터뷰란 게 그 남준재 특유의 세레모니가 이 화살 세레모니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근데 이거를 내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인천전에서 내가 골을 넣으면 해야 되겠다는 이상한 좀 인터뷰를 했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팬들은 너무 혼란이 오고 있습니다.
과연 그 화살의 방향을 어디로 쏠까요?
아마 이걸 유상철 감독이나 인천 쪽으로 쏘면 그 여러분들이 제일 잘하시는 그 아데바요르가 <laughs> 했던 이런 사태가 난리가 날 수도 있거든요.
유상철 감독한테 쏠까요?
일단 남준재 이적이 아쉽고 뭐 이런 측면도 있지만 K리그의 붐을 좀 일으키는 측면에선 남준재가 아주 화약고에 불을 제대로 지핀 게 아닐까, 뭐 이런 또 재밌는 이야기거리도 있을 것 같아요.
또 가자마자 골을 넣었어요.
정말 땅을 치고 <laughs>
네. 아무튼 인천만 나가면 잘하는 것 같아요, 우리 선수들이.
<laughs> 네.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김호남 선수 들어와서 득점력을 살리겠다고 했는데 지금 득점을 보면 인천이 12득점밖에 안 돼요.
네. 네.
제가 이렇게 좀 조사를 해봤더니 지금 그 수원의 타가트 선수가 11점 일어났어요.
<laughs> 네.
한 선수 골밖에 안 되는데 득점력 어떻게 살아날 수 있을까요?
네.
어떻습니까?
일단 인천의 가장 장점은 역시 무고사 선수의 득점력이지만 또 단점이 될 수도 있죠.
네.
왜냐하면 너무 무고사 선수에 집중된 그런 좀 득점력이 문제가 되고 있는데, 지난 시즌에는 이제 그 역할을 이제 문선민 선수가 많이 이제 좀 이렇게 분담해서 맡아줬지만 올 시즌은 지금 그게 전혀 안 되고 있어요.
그렇죠. 네. 맞아요. 네.
그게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 김호남 선수가 올 시즌에 이제 득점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지만 이게 기본 좀 이렇게 휘저어주는 능력을 좀 앞으로 좀 더 보여줘야 될 것 같고, 결국은 무고사 선수의 집중된 이런 골 결정이 얼만큼 분산이 될 수 있느냐, 이 부분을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지난번 경기에서 이제 이재성 선수가 또 세트피스로 이제 수원전에서 이제 득점을 기록을 했거든요.
네.
이재성 선수나 이제 김정호 선수나 이런 선수들이, 왜냐면 워낙 전방에서 득점력이 안 되다 보니까 이런 선수들의 좀 이 세트피스를 통한 득점을 좀 극대화할 필요도 있어 보입니다.
그렇죠. 장신을 이용한 그런 득점. 이제 수비에서 이제 골을 넣고 있는데, 유상철 감독은 이제 이적 시장을 통해서 선수를 보강하겠다.
네.
특히 아시아 그 쿼터를 이용해서 선수를 보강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우리가 지금 데려올 선수가 좀 있습니까?
네. 뭐 맞습니다. 뭐 메시도 있고 호날두도 있고 막 데리고 오면 되는데 그만큼 인천의 자금력이 안 되기 때문에 아마 우리 팬들, 축구 팬들이 보시기에 아우, 좀 더 좋은 선수가 왜 안 오나 싶을 정도로 아마 영입해봐야 그렇게 뛰어난 선수.
<laughs> 그래요.
왜냐면 지금 특히 이 인천과 경쟁하는 팀, 그리고 상위 팀들도 지금 위험하기 때문에 뭐 후보 선수, 뭐 커나갈 만한 선수를 막 줄 수가 없어요.
네.
이게 워낙 K리그가 거칠다 보니까 리그 말미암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경쟁팀에서는 당연히 내줄 수가 없고 상위팀에서도 섣불리 인천에게 줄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시장을 해외로 돌려야 되는데 그러면 돈은 더 듭니다. 그러다 보면 인천에서는 가용할 자원이 해외에서 온다고 한들 그렇게 인천의 지금 사정을 확 뒤바꿀 만한 선수는 아마 없지 싶어요.
이게 도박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 데리고 와서 터트리면 대박이고 아니면 그냥 뭐 쪽박이겠지. 지금 그러니까 공수 양면, 뭐 누가 하나 빠지고 들어오고 이런 걸 다 놓고 봐도, 그다음에 돈, 해외, 국내 다 뒤지고 봐도 지금 프론트나 감독이나 특히 또 뛰고 있는 선수들 답안지가 많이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요. 골을 넣을 수 있는 공격형의 선수가 좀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어떤 스타일의 선수가 좀 들어오면 좋을까요? 뭐 이강인 이런 선수 말고요.
<laughs> 뭐 득점 잘해주는 뭐 예를 들어 지금 아시아 쿼터를 찾고 있으니까 뭐 수원에 뭐 타가트 같은 선수 있으면 좋겠죠.
<laughs> 예, 예. 아, 그렇죠.
그런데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약간 이거를 긍정적으로 보지 않는 거는 앞서도 말씀을 잠깐 해주셨지만 지금 뭐 아시아 쿼터 선수를 데리고 오면 그만큼 또 이제 적응 기간이 필요하거든요.
음, 그렇죠. 네.
그런데 지금 인천에 필요한 선수는 오자마자 바로 활약을 해줘야 될 선수입니다. 근데 그런 선수를 구하기도 쉽지 않고, 그리고 다른 팀에서 이제 뭐 트레이드 카드나 이렇게 아니면은 이제 뭐 이적을 뭐 허용하는 선수들을 보면 즉시 전력감들은 대부분 없어요.
음, 음, 네.
예, 본인들이 이제 팀에서 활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잘 내주지 않습니다.
음, 그렇죠. 음,
그런 면에서 봤을 때 뭐 새로운 선수의 영입으로 반전을 꾀하기는 쉽지 않아 보이고, 지금 문제는 뭐 이우혁 선수, 이문수 선수 이런 선수가 다 지금 부상을 당한 상황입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뭐 중원에서 뛰는 선수가 뭐 이재호, 뭐 김강국, 최범경 이런 선수들인데, 이런 선수들도 뭐 경기 경험이 많은 선수들은 아니에요.
음, 네.
그래서 그런 면을 놓고 봤을 때 이 난국을 타개할 방안이 정말 쉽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저는 조금 더 쓴소리를 한마디 하자면 올 시즌 앞두고 허용준, 양준아, 뭐 이재성, 김근환, 김승용 이런 선수를 영입했는데, 이 중에서 뭐 이재성 선수가 지금 뭐 경기에 나오고 있지만 이 선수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음, 네. 음,
그 전까지는 팀에 전혀 보탬을 주지 못했었고, 나머지 선수들은 뭐 경기에 거의 나오지 못하는 상황이었고, 이제 또 이제 임대 카드로 쓴 상황입니다. 근데 사실 이런 선수 영입을 보면 인천이 지금 너무 뭐 전북 같은 행보를 보이고 있는 거 아닌가. 왜냐면은 지금 전북은 뭐 더블 스쿼트를 구축을 해서 선수를 쌓아놓고 이제 체력 안배를 해서 뛰고 있는데, 뭐 김근환, 김승용 이런 선수들은 전혀 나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이런 걸 놓고 봤을 때 사실 이런 선수들만 잘 정리를 해서 좀 즉시 전력감 선수를 한 명 정도 더 영입을 할 수도 있었을 텐데, 그렇게 좀 선수 영입을 하지 못한 부분은 인천으로서는 큰 잘못이 있지 않나라는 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음, 음. 그리고 아시아 쿼터를 지금 찾고 있는데 그럼 콩퐁 선수를 내보냈던 게 지금으로 봤을 때는 조금 미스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고, 물론 뭐 감독의 결정이었지만 뭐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일단 뭐 콩풍 선수가 나간 뒤에 대체자를 찾지 않는 움직임에서 저는 더 미스를 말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콩풍을 내보낸 이유가 있을 겁니다.
음, 네, 네,
프론트든 감독이든 콩풍이 나간 이후에 그럼 그 포지션의 대체자가 아직도 없다라는 부분은 이 발빠른 움직임을 아직도 대처를 못하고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음, 그렇죠. 네,
지금 저희가 이 방송을 녹화하고 있는 이 시점에 지금 아시아 쿼터가 한 명이 영입이 됐어요. 오피셜이 나왔는데 그 선수 또한 호주 리그에 정통한 지인이 그 선수에 대한 그 어떤 프로필이라든가 이력사항을 좀 여쭤봤더니 좀 전혀 눈에 띄지 않는 선수다라는 얘기를 좀 했거든요.
네, 음, 음.
이런 부분에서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그 부분이에요. 필요한 자원을 영입하는데 분명히 우리 눈에 들지 않으면은 분명할 거예요.
네. 음.
물론 제가 말한 게 깨져서 그 선수가 아주 대활약을 해줬으면 더없이 좋겠으나 분명히 지금 영입하는 부분에서는 급급한, 그러니까 대체 포지션을 마련하기 위한 급급한 소방수 역할을 영입했던 것 같고, 그 선수가 큰 활약을 펼쳐주길 프론트도, 그러니까 구단도 기대하는 심정이지 그 선수의 역량이 크지 않다라는 부분에서는 저는 변함이 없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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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득점 1위를 달리고 있는 타가트 선수가 호주 출신이잖아요.
네.
그런 영향도 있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이제 강등 위기까지 지금 몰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전술 변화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떤 전술이 필요할까요?
일단 이제는 승점을 좀 벌어야 되는 그런 좀 상황입니다.
그렇죠. 예.
계속 이제 승점을 벌지 못하고 있는 그런 경기를 펼치고 있는데 그래도 좀 희망적인 부분은 이제 김도혁 선수가 이제 한 달 뒤에 돌아옵니다.
음. 네.
예, 네.
맞죠. 아산 무궁화에서 돌아오죠.
네. 그래서 문제는 그 한 달을 어떻게 좀 버틸 수 있느냐.
네. 아.
예, 그런 부분이 있고 김도혁 선수가 돌아오면 확실히 제가 봤을 때는 그 어떤 조합을 이루더라도 이 선수는 한 명 이상의 몫을 해줄 선수이기 때문에 앞으로 한 달 뒤에 이제 김도혁 선수를 좀 중심으로 한 그런 좀 전술을 구성하는 게 인천으로서는 조금 희망적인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음. 네. 그래요. 유상철 감독이 처음 부임하면서 측면 공격을 좀 활용해서 골을 좀 높여보겠다 이렇게 했는데 앞으로의 어떤 전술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그 유상철 감독의 측면이 수비적인 측면은 괜찮으나 공격 시에 측면이 왜 좀 빛을 못 발하냐 보면 크로스의 질이 너무 안 좋아요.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얼리 크로스, 또 깊게 들어가서 크로스가 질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상대 수비하기 너무 편한 크로스, 그리고 전방에 있는 무고사는 받아먹기 힘든 크로스, 이런 크로스다 보니까 인천의 측면이 살아나지 못해요.
음. 음.
그러니까 유상철의 전략이 다 안 되고 있는 건데, 그냥 제 바램은 지금 김도혁이 오기 전까지는 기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한 달이 너무 힘들어요.
네.
특히 7월 말에 경남하고 경기에서 자칫 지게 되면 돌이킬 수 없거든요.
음.
그러면 이 전방에 무고사와 투톱으로, 그러니까 무고사를 좀 편안하게 해주면 크로스가 무고사와 전방에 또 다른 선수에게 좀 들어가면 분명히 무고사가 살아나요.
음. 음.
그러면 그 대체자인 탑 선수도 또 살아난단 말이죠. 무고사를 좀 편하게 해주는 양 사이드 혹은 무고사가 조금 처지더라도 세컨 볼을 따낼 수 있는 탑 선수가 났으면 후반기에 조금 희망의 불씨를 지피지 않을까, 요런 후반기를 좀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음. 최근에, 네.
과거에 이제 인천이 정말 공격수가 없을 때는 김대중 선수를 공격에 올린 적도 있었고, 그리고 서울 같은 경우도 지금 박동진 선수가 원래 수비수인데 이 선수를 최전방에 놓고 지금 잘 활용을 하고 있거든요.
음. 네, 그렇죠.
분명히 그러니까 지금 쓸 수 있는 공격 자원이 많지 않기 때문에 어떤 방식으로건 새로운 좀 전술들을 좀 실험을 해볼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네. 네.
예.
최근에 그리고 정훈성 선수가 굉장히 좋은 또 활약을 보이고 있잖아요. 측면에서 골도 넣고.
네.
그렇죠. 그런 선수들 좀 발굴을 해서 공격 자원을 좀 활용을 했으면 하는 바람인데 급하면 이천수 선수라도 좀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laughs> 세트피스는 확실할 것 같네요.
예, 아무튼 그러니까요.
예.
그 정도로 지금 절박하다는 얘기고요. 이제 주말에 포항 경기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예, 지금 승점을 쌓아야 되는데, 자, 포항 경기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까요?
일단 포항도 좀 악재가 있습니다. 이제 김승대 선수가 전북으로 이적을 하면서 공격력이 그렇게 원활한 상황은 아니고 분명히 포항도 공격에 대한 부담을 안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음, 음, 음.
본인들이 이제 골 결정력에 대한 부담이 있기 때문에 인천이 지금 이 전경기 서울전은 내용은 괜찮았거든요.
그렇죠.
근데 결국은 이제 한 번씩 역습에서 골을 허용하고 특히나 박주영 선수의 두 번째 골이 허용된 뒤로는 정말 이제 추격의 의지가 완전히 꺾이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일단은 포항으로서는 공격진에 대한 좀 그런 강력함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뭔가 좀 더 경기를 주도하면서 좀 풀어나가는 그런 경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음. 네. 포항도 지금 그 상위 스플릿에서 이제 아슬아슬 하기 때문에 굉장히 그 배수의 진을 치고 나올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이번 경기?
네. 지난 인천 경기들을 쭉 놓고 보면 패가 더 많지만 그 패 안에서 조금 괜찮았던 경기를 놓고 보면 전반은 버립니다.
음, 음,
전반은 철저하게 버리고 후반에 또 선수비 후역습을 하는 경기.
네,
이때는 지더라도 끈끈함이 보였어요.
네,
특히 지난 서울전 같은 경우는 어설프게 전반에 좀 올라가다 보니까 후반엔 에너지가 다 떨어진 느낌이었거든요. 포항 원정입니다. 전반 버리고 전후반 꽁꽁 잠고 후반에도 꽁꽁 잠고 있다가 한 방의 역습으로 1대0 승리.
음, 네,
이게 정말 유상철 감독 머리에 1번이었으면 하는 팬의 바람입니다.
음. 그래요. 저번 그 울산 원정 경기에서 비록 졌지만 좋은 경기를 보여줬기 때문에 좀 기대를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강등에서 벗어나려면 누구나 하나를 잡아야 되는데, 자, 어떤 팀을 잡아야 될까요?
쉽지 않습니다.
네.
저는 그래도 이제 왜냐면 지금 흔히 말하는 요새 속된 말로 경제인이라고 있어요.
아, 예.
경남, 제주, 인천이 이제 생존 경쟁을 한다라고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시는데 제주는 스쿼드가 괜찮습니다.
아, 네. 음.
그리고 지금 인천에서는 이제 김도혁이 돌아오지만 제주도 윤빛가람이 돌아와요.
어.
윤빛가람 선수 요새 상주에서 하는 플레이를 보면 정말 약간 수준이 다른 플레이를 펼쳐주고 있어요.
아주, 네. 그렇죠.
그래서 제주가 또 왜냐하면 또 기업 구단이기 때문에 선수층 구성 자체가 인천보다는 좀 나은 건 사실이에요.
음,
그래서 일단은 경남을 좀 잡아야 되지 않나 싶은데 경남도 제리치를 영입했습니다.
음. 네. 강원에서 그렇지.
네, 그런데 제리치 선수를 놓고 전북하고 경쟁을 해서 이겼거든요.
예. 맞아요.
물론 이제 본인의 이제 주축 선수 이영재 선수를 내주긴 했지만 왜냐면 지금 뭐 제리치와 무고사 이렇게 놓고 봤을 때 뭐 무고사 선수가 뭐 밀리는 뭐 플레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그 주변에 있는 선수들의 이제 골을 돕는 거를 봤을 때는 경남도 만만치가 않거든요.
음,
뭐 일단은 뭐 경남과 좀 경쟁을 해야 되겠고 경남을 잡아야 되겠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뭐 앞으로 다가올 경남전에서는 지는 경기 또 비기는 경기가 아니라 이 경기는 이제 상대 승점 3점을 묶어놓고 3점을 따내는 그런 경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경남이 지금 11위고 인천이 12위고 바로 위에 제주가 있습니다. 자, 어떤 팀?
저는 그러면 제주는 올라간다고 봐요. 그럼 경남을 우리가 잡아야 되는 건 맞고, 그리고 경남하고 또 하나 잡아야 되는 게 이제 상주가 슬슬 떨어집니다. <laughs> 말씀하신 대로 윤빛가람도 빠질 거고요. 점점 빠집니다. 경남을 잡기 전에 또 상주도 많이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경남에서 기분 나쁠 수 있겠지만 <laughs> 경남을 타겟으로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말 포항 경기 잘 지켜보시고요. 강등 위기에 놓여 있는 인천 유나이티드, 이럴 때일수록 우리 축구 팬들의 응원과 성원이 필요할 때입니다. 자, 헬로 이슈토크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